네가 있어 좋다, 사랑해서 좋다.
구독, 좋아요 해줄 수 있나? 아, 노명이 뭐야? 와, 적팀 레넥톤 이백팔십팔 판 다이아 일이고요. 야, 적팀 앨리스도 잘하는 친구네. 앨리스도 백삼십 판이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레넥 앨리스면 진짜 거의 지옥의 조합이야, 지옥의 조합.
어둠은
나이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래도 플래시 빼놨고. 마스터 미션 없음.
어둠은 날개를
금화 미션 있잖아. 금화 삼백, 삼백만 원. 아니, 원딜로 가도 돼. 그냥 top으로 금화 가보고 싶어서 하는 거지. 탑베인은. 금화가 이백 점부터잖아.
흑마법의 난
이백십 점부터. top으로 금화 가면은 나는 진짜 나 lol 인생 진짜 약간 뭔가 존나 뿌듯할 것 같아. 달성해보지 못한 최고 티어를 달성하는 거기 때문에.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원딜로 챌린저를 가면은 무슨 느낌이냐면, 아, 그냥 아직 안 죽었구나, 요런 뉘앙스지만, top으로 금화를 간다면 아, 진짜 너무 행복하다, 이런 날이 또 올까?
분노, 정화.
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
조심해.
퍼스트 블러드.
엥? 뭐 어떻게, 어떻게 하면 딱이지? 초반에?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아. 어둠은 모든 것을 갉아먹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앨리스 오면은 아씨 가는데 이거 중밀란데? 어떡하지? 선택은? 하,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경험치만 먹는 선택을 판단을 해야 돼. 이 정도 안 보여줬으면은 뭐야, 앨리스 조금이네.
저들에게 빠른 죽
와, 근데 진짜 이 정글 한번 초반에 죽으니까 내가 이 압박을 당해야 되는 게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제압되었습니다.
심판을 내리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망했다 이거. 거리 조절 못해가지고.
어둠은 날개를
아, 아 이거 빨리 풀 수 있었는데 내가 풀로 반응하려다가 씨.
흑마법 냄새.
야, 누누야 왜 그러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야.
편하게 압박하고 싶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둠은 모든
아, 그래도 뭐 안 죽은 것만으로도 만족해야 되겠다.
악은 어디든지 숨어있지.
원래 솔직히 말해 레넥 앨리스면은 죽어야 되는데 초반에 이제 누누가 죽고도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죽었다면
숨, 피의 정화를.
그걸로도 약간 우선 이번 판은 top을 버렸고 애들이. 아, 이거 좀 위험해 보이는데.
흑마법 냄새 나는군. 어둠은 나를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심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그냥 그럴 거면 다 top을 키워주지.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야.
엄청난 압박감 속에서 나는 파밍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어둠은 모든 것을
미니맵을 진짜 초당 한 번씩 봐야 돼 지금. 이거 내가 eye tracker 있으면은 내가 진짜 미니맵을 얼마나 많이 보는지. 씨에스 하나 먹고 보고 씨에스 하나 먹고 보고 이러고 있단 말이야.
무고한 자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심판을 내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번 판 팀들이 좀 말려가지고 좀 힘들어요, 킬하기가. 미드 정글이 망해 있어. 미드 정글이 망하면은 제 top 쪽으로 오거든요, 이게. 똥들이.
어둠의 날개.
저도 하고 싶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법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double kill.
들어오면 이기는 거지.
Double kill. 쌀 중입니다.
아, 템 팔았다. 아, 트페 템 팔았다. 아씨. 형님, 이번 판 망하면은 다음 판으로 해주시면 안 됩니까? 이거 템 팔아가지고 브리즈 형님이랑 서군이 형님 이 템을 팔아버렸네.
조심.
팀, 팀이. 되면, 되면은, 만약 이번 판 뭐 끝까지 못하면은 좀 다음 판으로 좀 연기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괜찮죠? 트롤이 있으니까?
죄일 거야.
만약에 조금 아, 아, 약속 있으세요? 아, 우선 최대한 노력해볼게요. 그래도 깔끔하게 이 판으로 하는 게 나, 나으니까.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여기도 한 칸 뜯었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정화될 때
여기가 티어가 낮은 구간도 아닌데 템을 팔아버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멈춰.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페 형님, 저 방송 중이라 그런데 좀 해줘요.
저들에게 빠른 죽음을.
종탁이 좀 합시다. 열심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든 것을
이거 하고 펜덴까지 가고 그 다음에 수은장치 간 다음에 구인수를 갖도록 할게요. 이번 판은 열심히 해달라니까 안 해주네.
날 두려워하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새로운 느낌이야.
나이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저들은 정화될 것이야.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오 진짜 이기겠는데 이거? 나이스. 서군 형님이랑 진짜 브리즈 형님이 지금 바쁘신데 귀한 미션 걸어주셨는데.
조심해.
근데 좀 베인을 잡기 좀 힘들다. 쟤네가 초반 빼고는. 초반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야, 뭐 무슨 내가 킹메이커야? 뭐 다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둠의 날개를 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지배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육 킬? 그래도 깔끔했다, 육 킬 정도면. 야, 근데 여기 다이아 일, 이 구간에서도 한 명이 없어도 게임을 이긴다고?
브리지 물결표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와. 아유.
사립금 수고용 키읔.
아유, 브이지 형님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진짜 캐리해주셨네. 이즈도 잘했어, 진짜. 이즈 인정, 이즈 인정. 이즈 잘했어요, 진짜.
서군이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나이스. 야, 종탁님 감사합니다 했는데 명예가 영 개네? 어? 아니, 종탁님 감사합니다 이랬는데 명예가 영 개야. 이건 좀 그렇지. 이즈 잘하긴 했는데. <laughs>